아이들의 뇌 건강을 위한 통곡물 파스타와 토마토 소스. 통곡물 파스타는 정제된 흰 밀가루 파스타보다 천천히 소화되어 혈당을 안정하게 유지하고 뇌에 지속적으로 에너지를 공급합니다. 토마토의 풍부한 비타민C와 라이코펜은 뇌세포를 보호하고 기억력 향상에 도움을 줍니다. 통곡물에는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장 건강을 좋게 하고 뇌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재료 준비는 통곡물 파스타, 토마토, 양파, 마늘, 올리브 오일, 소금, 후추 등입니다. 만드는 방법으로 냄비에 물을 끓이고 소금을 넣은 후 통곡물 파스타를 삶습니다. 팬에 올리브 오일을 두르고 다진 마늘과 양파를 볶습니다. 토마토를 넣고 으깨가며 볶습니다. 삶은 파스타를 넣고 소금과 후추로 간을 맞춥니다. 통곡물 파스타와 토마토 소스는 아이들의 건강한 성장을 위한 최고의 선택입니다. 아이들을 위해 특별한 파스타를 준비해보는 건 어떨까요?